조용한 탈수가 위험합니다. 입이 마르지 않아도, 갈증이 없어도 몸은 이미 탈수 상태일 수 있어요. 특히 어르신들은 갈증을 느끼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스스로 자각하지 못한 채 수분이 부족해집니다. 이걸 조용한 탈수라고 해요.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소변색이 진하다. 입안이 끈적거린다. 어지럽고 머리가 멍하다. 평소보다 무기력하고 피곤하다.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이미 탈수가 시작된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화면 두 번 누르면 알려드릴게요. 물을 마실 땐 하루 6에서 8잔 정도. 시간 정해서 조금씩 나눠 마시고 한꺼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가 핵심입니다. 갈증이 없어도 시간마다 물 한 컵 꼭 챙기세요.